안녕하세요. 자두농사 짓는 그린게이지입니다. 예, 오늘 자두꽃 정례 작업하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예, 다음 주에 꽃이 필 것 같아요. 여기 보면 하얀 게 이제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는데, 이 정도 개화 절정기에 가가지고 날씨가 에, 냉해가 있다면은 곤란, 작년같이 아주 곤란해지는데, 원래는 뭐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상태에서는 정례를 하는 게 맞다고 보는데, 이 꽃을 지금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따야 될 것 같아요. 날씨가 현재 날씨는 너무 좋은데 앞으로 뭐 칠 일에서 열흘 뒤에는 또 어떻게 해야 될지 예, 알 수가 없겠죠. 감사합니다. 그린게이지였습니다.